자연과 함께 공존하며 백성들의 웃음이 끊이지 않는 나라 아렌델. 그곳엔 마법의 숨을, 숲을 등지고 있는 마을을 둘러싼 아름다운 성이 있습니다. 매일 바쁜 삶을 살아가는 백성들이지만 이번엔 새로운 여왕을 맞이하기 위한 대관식 준비로 한층 더 바삐 움직이고 있네요. 주변국에서도 새로운 여왕을 축복하기 위해 아렌델로 찾아왔습니다. 대관식이 시작되고 수많은 사람이 성으로 모여들었죠. 그곳에서 한 공주의 풋풋한 첫사랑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 사랑은 결코 허락되지 않았죠. 오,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다면 참 좋았을걸. 겉으로 보기엔 완벽한 백마탄 왕자이지만 속으론 누구보다 야심에 가득 차 있고 비열한 오늘의 악역은 만화영화 겨울왕국의 등장인물 한스입니다. 수지 백현의 드림 듣고 만나요.
예쁘네 오늘도 어제만큼. 아니 오늘은 더 예뻐졌네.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너는 못 들은 척 늘 딴 얘기를 해.
어젠 너무 좋은 꿈을 꿨어. 지금 말해주긴 간지러워서 말하기 싫어. 그리고 이런 건 말하면 안 된대. 드림 다신 꾸지 못하는 너무 기분 좋은 꿈. 나는 네가 꼭 그런 것 같은데.
드림 종일 아른거리는 너무 기분 좋은 꿈. 그게 바로 너.
라라라라 음,
라라라라 음. 우리 둘 너무 잘 어울린대. I know, she knows. 사실 내가 봐도 그래. 근데 가끔 불안한 기분이 들 땐 혼자 서울적해. 음.
음, 거짓말 그렇게 자신 있는 얼굴을 하고 있으면서 하지만 만들기엔 참 좋다. 그렇긴 하네. Dream 다신 꾸지 못하는 너무 기분 좋은 꿈. 나는 네가 꼭 그런 것 같은데.
Dream 종일 아른거리는 너무 기분 좋은 꿈, 그게 바로 너.
Well, I don't care even if you're a sweet liar.
Where I don't
아렌델이 새로 맞이하게 된 여왕 엘산, 손을 이용하여 얼음 마법을 사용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 자신의 마법으로 동생 안나를 다치게 했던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에 장갑을 끼고 흘러나오는 마법을 억누르며 안나와의 만남을 자제했죠. 그러던 나날 중 아렌델의 왕과 왕비인 부모님께서 배가 침몰되는 사건으로 생을 달리하시게 되었고 엘산 여왕으로 즉위하기 위해 준비를 해나, 해가기 시작합니다. 안난 이를 기점으로 더욱 언니와의 거리가 멀어지며 사랑에 고픈 아이로 자라가기 시작했죠. 그래서일까요? 그녀는 대관식에서 처음 만난 이웃나라 왕자인 한스와 하루 만에 결혼까지 약속해 엘사를 당황하게 만듭니다. 말을 들어주지 않는 안나에 분노한 엘산, 결국 장갑 속에 숨겨두었던 마법을 백성들 앞에서 사용하고 말죠. 그녀는 괴물로 몰리게 되고 성에서 도망쳐 숲으로 자취를 감춥니다. 이때 마법에 맞은 안나의 심장이 얼어붙어 진정한 사랑으로만 치료가 가능하다는 진단을 받는데요. 안나는 그 사랑이 한스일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 안나가 엘사를 찾으러 숲으로 떠나고 한스는 안나의 대리인으로서 왕좌를 지키게 됩니다. 그는 그때부터 왕을 차지하기 위한 야망을 키우기 시작했, 시작하죠.
그는 엘사를 찾아내 감옥에 가두고 심장이 얼어가는 안나를 차가운 방에 방치해 죽음으로 몰아가는데요. 밖에서 대기하던 신하들에게 안나가 죽었다며 거짓말을 한 뒤 그녀와 혼인을 약속한 자신이 왕을 잇겠다 속, 잇겠다는 속내를 드러냅니다. 하지만 안나는 죽지 않았고 그녀는 감옥을 탈출한 엘사와 만나죠. 둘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얼어붙은 안나의 심장을 녹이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한스를 체포해 그의 나라로 돌려보내죠. 츄의 좋아서 좋아해에 이어서 엔시티 드림의 Don't Need Your Love 듣고 이 부에서 만나요.
자꾸 웃음이 나와. 이런 느낌 처음이야. 네 앞에만 서면 내 맘 흘릴까봐 신경이 쓰여. 자꾸 가슴이 설레. 이걸 사랑이라 하나 봐. 너를 볼 때마다 뭔가 들킨 것처럼 심장이 뛰어. 너와 내가 같은 마음이면 좋을 텐데 매일 함께 있는 우리를 상상해봐. 그냥 좋아서 좋은 건데 난 다른 이유는 없어. 마냥 좋아서 좋은 사람이 그게 바로 너야. 좋아서 좋아해 몰래 얘기해. 좋아서 좋아해. 좋아서 좋아해 몰래 고백해. 좋아서 좋아해. 너의 모든 게 끌려. 이 세상엔 너만 있나 봐. 못 본 척 해보고 두 눈을 가려봐도 난 너만 보여. 너와 내가 같은 마음이면 좋을 텐데 매일 함께 있는 우리를 상상해봐. 그냥 좋아서 좋은 건데 난 다른 이유는 없어. 마냥 좋아서 좋은 사람이 그게 바로 너야. 좋아서 좋아해 몰래 얘기해. 좋아서 좋아해. 좋아서 좋아해 몰래 고백해. 좋아서 좋아해. 좋아서 좋아해 몰래 고백해. 좋아서 좋아해.
Yeah, and I fell into deep. Love ain't no in between. Too little, too late for us. Oh.
The difference on your face don't work the same these days. It's curvy but had enough. Yeah, yeah, yeah.
You think it's my heart you're holding. You still think you're all that I need.
Yeah, yeah, yeah.
I know if fire and ocean, you ain't got nothing on me.
I don't need your love.
기다려도 소용없을 거야.
I don't need your love.
아마 그런 일은 없을 거야.
I don't need your love.
Don't need it. Don't need it, need it, no. Don't need it. I don't need your love. Don't need it. Don't need it, need it, no. Don't need it. 찰나의 반짝임 이제는 바래진 추억은 먼지 같아. Oh. 걷잡을 수 없이 우리의 시간은 이제는 끝이 났어.
Yeah, yeah, yeah. 기억은 더 흐려지지. 널 보던 내 눈빛까지. Yeah, yeah, yeah.
바람이 머물지 않듯 그대로 널 지나쳐.
I don't need your love.
기다려도 소용없을 거야.
I don't need your love.
아마 그런 일은 없을 거야. I don't need your love. Don't need it. Don't need it, need it, no. Don't need it.
I don't need your love.
Don't need it. Don't need it, need it, no. Don't need it. I don't need your love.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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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ng. 부재중 전화 또 부재중 전화. 열두 시 열두 시만 두 시 또 두 시만 스트레스 받아 미치겠어. 제발 없다면
잠을 못 자 지금도 대체 뭔 생각으로 이러는 거야. No, don't say it. 네가 아니라도 지금 내 옆엔 기댈 데가 많아. I don't wanna go back.
기다려도 소용없을 거야.
I don't need your love.
아마 그런 일은 없을 거야. I don't need your love. Don't need it. Don't need it, need it, no. Don't need it. I don't need your love. Don't need it. Don't need it, need it, no. Don't need it.
I don't need your love.
Don't need it. Don't need it, need it.
작중 한스를 움직이게 한 건 야망이었습니다. 작중 한스는 열두 명의 형이 있는 서던 아일의 열셋째 왕자입니다. 그는 형들의 그림자에 가려져 언제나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기만 할 뿐인 무력한 삶을 살고 있었죠. 마침 아렌델에서 새로운 여왕의 대관식이 열린다는 소식을 들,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스는 형들을 대신해 아렌델로 갈 기회를 얻었죠. 그는 아렌델과 엘사에 대한 정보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대관식 당일 그는 마을 시장에서 공주 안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가 가진 정보엔 안나 공주에 대한 이야기가 없었고 아렌델에 도착해서야 그녀의 존재를 알게 된 셈이죠. 그의 머리는 빠르게 생각을 정리했고 엘사 대신 안나를 이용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녀가 덤벙이란 걸 알아챈 그는 사골가장해 그녀에게 강렬한 첫인상을 남깁니다. 이성에 무지했던 안나가 백마탄 왕자님의 표본이었던 한스와 사랑에 빠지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었죠. 그렇게 작품의 모든 사건이 진행되고 끝내 수감된 한스는 좀 더 빠르게 움직이지 못한 자신에게 분노했죠. 만약 조금만 더 서둘렀다면 두 자매를 죽이고 자신이 왕이 될 수 있었을 테니까요. 겨울왕국의 감독 제니퍼 리는 한스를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스는 비극적인 인물이죠. 사랑 없이 자란 결과물이니까요.
사랑받은 경험이 없던 한스는 엘사의 만류에도 자신의 청혼을 승낙해준 안나의 진심으로 기쁨을 느꼈지만 그 사랑을 털어내는 것에 거리낌이 없었죠. 곧잘 그 마음을, 마음은 수단일 뿐이라며 마음을 굳힙니다. 수많은 자식들 중 열셋째가 받을 수 있는 관심은 어느 정도일까요? 위로 수많은 형을 두고 그들과 비교를 당하거나 잊혀져 살아갔을 겁니다. 자신을 알아주었으면 마음을 가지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비록 한스가 반역에 실패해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고 하더라도 철저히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겼으면 성공에 근접했죠. 꿈을 이루기 위해 계획하고 실행에 옮기는 모습은 본받을 만한 것 같아 보입니다. 스트레이키즈의 별 생각 듣고 코너 마칠게요.
별이 별 생각이 드는 밤, 평소처럼 밤하늘을 바라봐. 넌 왜 별이 많아지고 더 반짝일수록 더 초조해지고 안달이 날까? 요즘 따라 저 별들이 나를 내려보는 듯 기분이 나빠. 부는 바람 따라갈 걸 그랬나? 역풍을 맞으며 뒤처진 걸까 나.
아무나 못된대. 난 아무나 게 아니라고 외쳐 매일. 나도 알아 내 상황 처지. 그래도 난 이 길을 계속 걷지. 가도 가도 제자리 걸음 treadmill. 데자뷰는 반갑지 않아 괴롭지. 이게 길 왜 귀와 귀에 중 내가 온 이 길은 위긴 걸까 모르는 척 때문에.
반짝이는 저 별처럼 되고 싶다고 다 저 별이 될 순 없으니까. 떨어지는 저 별처럼 난 떨어질까봐 또 겁나. I guess I'll never ever find out. 별 생각이 들어.
갈까 말까 야!
별 생각이 들어. 별 생각하는 난 갈 길을 정해도 헤매가 저 별을 바라보면서 달렸지만 내 갈 길은 막막해서 또 겁나. 저 별처럼 될 수 있을까.
너무 멀리 와버린 걸까 yeah. 뒤를 돌아봐도 똑같아 yeah. 어두운 곳에서 난 빛나는 별에 나만 의지하면서 걸어왔는데 알아 내 의지와 선택으로 걸어 걸어왔던 길이지만 자꾸 다른 곳에 눈이 돌아가. 미련까지 자음되는 걸 알지만 후회로 바뀔까 두렵다.
에이, 누가 안 될 거라면서 도전하겠어. 들어와 보니까 다칠 때가 많아. 그래도 열심히 하는 척은 한다만 혹시 뒷걸음질 치면 누군가 나 무책임하다 손가락질할까. 별을 바라보고 왔던 길은 점점 울창한 숲 사이로 가려져 정적. 혹시 내가 바라봤던 별은 이미 유성처럼 떨어진 건 아닐까 두려워져.
반짝이는 저 별처럼 되고 싶다고 다 저 별이 될 순 없으니까. 떨어지는 저 별처럼 난 떨어질까봐 또 겁나. I guess I'll never ever find out. 별 생각이 들어.
갈까 말까 yeah. 생각이 들어. 별 생각하는 난 솔직히 내가 선택한 건 맞는데 내 마음대로 안 될까봐 불안해. 날 둘러싸는 기대만 더 커져. 더 기대다가 넘어질까 두려워. 뒤돌아가 볼까.
이 학기가 얼마 남지 않은 지금 많은 것을 이룬 주변 사람들을 보며 부러움과 자신에 대한 실망을 느끼는 요즘입니다. 나도 할 수 있는 게 많은데 라고 생각하지만 당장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없어 답답하기만 하죠. 다가올 실패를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악역 한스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이 계획한 말 망설임 없이 진행했죠. 따르거나 되풀이해서는 안 될 나쁜 본보기란 뜻의 반면교사란 말이 있습니다. 그 말처럼 우리도 한스의 나쁜 점은 버리고 목표를, 향, 목표를 위한 실행력과 추진력은 배워보는 거 어떨까요? 악역의 입장에서 생각할 시간을 가져보는 코너, 세상에 나쁜 악역은 없다였습니다. 다음번에도 매력적인 악역을 데리고 올 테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함께한 스태프들 소개할게요. 제작과 에이디의 김진서, 기술의 박준영, 그리고 진행의 저 김민지였습니다.
우리의 밤은
세븐틴의 우리의 새벽은 낮보다 뜨겁다에 이어서 스테이시의 So What 듣고 마칠게요.
폭죽을 쏘는 탕탕 소리에 우리의 웃음꽃 피우고 저 멀리 달빛 우리의 조명이 되고 스치는 바람 내게서 내게로 번져서 갈 때 눈물은 다 사라져가네.
간에 우리 뒷모습이 두 손을 꽉 쥐채 노을이 진 깜깜한 하늘 별들만 가득 채워진 채 우리 비춰주길.
해가 타오를 때까지 우린 계속 타오르지. 미소를 머금고 이 순간의 설렘을 너에게 바톤 터치.
우리의 새벽은 낮보다 뜨거워 아침이 올 때까지.
Awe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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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wesome.
여름밤에 우리를 새기고
Awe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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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wesome.
다시 찾아올 그땐 어떨까? Oh, oh. 그때 어떨까? Oh, oh, oh. 그땐 어떨까?
모두 잠든 밤 이리 아름다운가. 달빛에 담아낸 너의 미소가 어두운 밤을 빛내 파도 같은 웃음소리 귀를 간지럽혀.
전부 벗어나 into the wild 그들 기준 부합하지마 이 시간을. 우리 새벽은 더 뜨겁고 날이 밝으면 the world is ours.
더 멀리 불빛 우리의 추억이 되고 넘치는 파도 그 안에 남겨둔 우리 글씨에 서로의 이름을 새기며
우리의 새벽은 낮보다 뜨거워 아침이 올 때까지.
Awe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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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wesome. 여름밤에 우리를 새기고
Awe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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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wesome.
다시 찾아올 그땐 어떨까? Oh, oh. 그때 어떨까?
Oh, oh, oh. 그땐 그때
널 곁에 두고 아껴주고 사랑하고 oh. 매일 웃어주고 지금처럼 아름답길.
우리의 새벽은 낮보다 뜨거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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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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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묻지마 묻지마 my life. 지금 걱정은 다 내일에. 다 귀찮아 피곤해 왜 이렇게 사는 게 어때.
앞에서 뒤에서 hate me. 신경 안 쓸 거야 yeah yeah yeah. 어쩜 난 굴하지가 못해 뭐 어때.
괜찮아 네가 날 볼 때 답답해 이해 안 된대도 okay.
Wake up wake up wake up. 바뀔 맘 없어 꿈 깨 yeah. Just like Sunday morning. 날 좀 내버려둘래.
생각이 너무 많아도 몸이 무거워. 그럴 때는 비워버렸어. What? 쉽게 생각했어. What? 이래도 될까 싶을 정도로 비워둬. You know, 때론 때론 천천히 가도 돼. 이렇게 말해봤어.
Yeah, 늦게 자도 돼, 늦게까지 자도 돼. 씻지 않는 건 별로 싫지 않은 걸.
조금 살이 쪄도 걱정하지 마마. 몸무게는 그저 숫자일 뿐이야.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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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언젠가 더 크게 부담이 될 거라고. It's okay, it's okay. 걱정 마, 괜찮아. 나중에 나중에 고민해도 되잖아.
Yeah.
Just like Sunday morning. 날 좀 내버려둘래.
생각이 너무 많아도 몸이 무거워. 그럴 때는 비워버렸어. What? 쉽게 생각했어. What? 이래도 될까 싶을 정도로 비워둬. You know, 때론 때론 천천히 가도 돼. 이렇게 말해봤어. What?
I think we need to just take it slow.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let it go.
I think we need to just take it slow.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것뿐. You should know.
S T L Y C go.
생각이 너무 많아도 몸이 무거워. 그럴 때는 비워버렸어. 쉽게 생각했어.
이래도 될까 싶을 정도로 비워둬.
전부 다
You know, 때론 때론 천천히 가도 돼. 이렇게 말해봤어. 생각이 너무 많아도 몸이 무거워. 그럴 때는 비워버렸어. What? 쉽게 생각했어. What? 이래도 될까 싶을 정도로 비워둬. You know, 때론 때론 천천히 가도 돼. 이렇게 말해봤어. What?
겨울 냄새가 물씬 풍기는 요즘. 푸른 하늘보다 더 청명한 미소를 가진 네가 참 좋다. 사랑한다는 말을 매일 해줘도 부족하단 생각이 들 때도 많아. 만약 이런 모습을 너에게 들킨다면 너는 또 더 큰 사랑을 내게 안겨주겠지. 우울하다가도 이런 널 생각하면 다시 웃음이 나더라. 우리는 앞으로도 함께 성장할 테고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주겠지. 지금처럼만 행복하자 우리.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커진 애정을 가끔은 드러내고 자랑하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럴 땐 순천대학교 방송국 인스타그램과 에브리타임을 통해 털어놓아봐요.
이어서 에스유비 뉴스가 방송되겠습니다. 대학인의 소리, 향림인의 소리, 순천대학교 방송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목요일 에스유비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교육혁신본부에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제이 회 교양교육 워크숍을 개최합니다. 신청기간은 오는 십칠일까지이며 신청 방법은 학교 홈페이지에 기재된 링크 접속을 통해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참여 대상은 우리 대학 재학생과 교직원이며 워크숍은 비대면 온라인 줌으로 진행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육혁신본부 칠오공 삼팔공사, 칠오공 삼팔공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 박물관에서 대학생 전남문화탐방 프로그램 펀펀 전라남도 참여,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신청기간은 오는 십칠일까지이며 참여 대상은 순천대학교 외국인 유학생 및 한국인 재학생 이십 명 내외입니다. 참가비는 무료이며 신청 방법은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의 구글 폼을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대-, 박물관 칠오공 오공사이, 칠오공 오공사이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대학 도서관에서 독서후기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참여 대상은 우리 대학 재학생이며 공모기간은 오는 이십육일까지입니다. 신청 방법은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접수이며 시상 혜택은 장학금과 모바일 상품권입니다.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 도서관 칠오공 오공이삼, 칠오공 오공이삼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담당의 김민지였습니다.